말해야 돼. 이동만!
다운, 다운. 줘, 줘.
이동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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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떻게? 바짝! 라인만 강민 당겨! 영수! 안쪽으로! 다시 해, 다시 해! 겟! 올리기만! 라인만! 예, 라인만! 그렇지! 압박 타이밍! 압박 타이밍!
감독님!
진짜!
감독님! 감독님 미안한데 영상 찍으니까 좀만 왼쪽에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해. 해.
괜찮으세요 지금은?
오케이. 바짝!
안 돼요?
바짝! 바짝! 그렇지!
학진아 미안한데 아예 이쪽 벤치 쪽으로 옮기자. 안 나오니까. 지금
현준!
네, 괜찮아요.
빨간 거 남동. 전형적인 남동.
원석! 골대!
여기 다 끝난 거지. 여기 50대 해야지. 60대도 끝났어? 누가 있어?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라인만, 라인만! 해야 돼! 현주 파울하지 마! 오케이. 천천히. 그렇지. 라인만 빨리 당겨. 동식. 오케이. 라인만, 라인만. 오케이, 동식. 오케이. 오케이, 됐다. 그렇지. Good. 그렇지, 가자. 헷. 오케이, good. 해, 빨리 해.
강의! 말해야 돼! 찬이, 타이밍. 오케이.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오케이. 라인만, 라인만. 지켜야 돼. 그렇지. 오케이, 가자. 오케이. 됐다. 해라. 해야 돼. 동시에 바짝! 그렇지. 거기서! 그렇지. 다시. 빌드업.
영진아 준비해라. 영진아 빨리 준비해.
오케이. 라인만 빨리. 오케이. 찬이. 라인만. 그렇지. 뛰는 거. 뛰는 거. 뛰는 거. 오케이. 정식. 오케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상민 괜찮아? 가자! 해야 돼. 에이! 빨리 해, 빨리 해! 해! 해야 돼! 서 있어! 오케이! 그렇지! 가야 돼, 가야 돼! 빨리 올려!
상빈이 형 괜찮아요?
Referee!
괜찮아요?
아니 들어가도 되잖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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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시 해, 다시 해! 파울하지 마! 그렇지! Referee!
아, 안돼, 넘어간다, 넘어간다.
승민아 일로와 일로와. 승민아 일로와. 두원! 따줘야 돼, 따줘야 돼! 오케이, 라인만. 오케이. 좋았어. 동식 같이 움직여줘. 이동! 이동만! 이동만! 그렇지. 이동만. 찬이! 찬이 준비, 찬이 준비, 찬이 준비. 그렇지. Good! 하세요! 해! 빨리! 같이! 같이 해!
괜찮아, 괜찮아, 상민이 괜찮아.
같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라인만, 라인만. 오케이. 서 있어! 파울하지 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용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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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류해. 보류해, 보류.
조끼 입고 와, 조끼 입고 와. 추워, 추워.
조금만 기다려.
우리 땅꼬마 감기 걸려. 넌 걸린 거야, 그럼. 아, 내가
거기서 해야 돼, 거기서 해야 돼. 넘기면 안 돼! 현준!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라인만 땡겨.
원종아, 원종 볼 쪽으로.
볼, 볼, 볼!
거기 볼 아니잖아.
거기 아니잖아. 내리지 말고.
볼 쪽으로 가지.
뒤에 정수야. 오케이. 서 있어, 서 있어. 파울하지 마. 오케이. 가자, 가자! 그렇지. 해, 빨리 해! 라인만, 라인만. 가자, 파울하지 마! 그렇지. 동식! 코드! 다시 가, 다시 가! 찬이!
땡겨가, 땡겨가. 상민이 형, 상민이 형, 상민 땡겨가. 쌤, 쌤, 쌤. 한 번만. 네. 한 번만 얘기하자. 아니, 그러니까 이분이 코칭하시라고 이분이.
라인만!
서 있어.
코치로 등록이 되어 있어요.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지도 그러니까 저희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찬이 내려, 찬이 내려.
회원이 그래요. 네네.
그렇지.
그러시면 코칭 해도 된다.
영석.
아, 그럼 보여드릴게요. 네.
서 있어. 오케이.
오시랄 때 오세요.
어제 동식. 라인만, 라인만. 오케이, 좋아. 자리. 좋아. 그렇지. 하자. 에이! 레플레이.
원기 형 그거 제가 할게요. 성함 알려주세요. 제가 확인할게요. 아니 그거 아예 C급 자격증 보여드릴게요.
그렇지. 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내려. 내려, 내려. 축구 좋아. 오케이, 가. 오케이, 빌드업, 빌드업. 라인만. 오케이, 강민. 오케이. 찬이 바짝. 그렇지. Good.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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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 아, 오케이. 영수. 오케이, 가자. 오케이. 그렇지. 다시, 다시 영정. 해.
아, 거기서 올려야지.
찬이 17번.
준아와 거기 한 명은 맨투맨 가 있어야 돼. 싸움 해야 되니까. 명수 보고 커버 들어가면 되고.
1대0이야. 거기 후반에 0대0, 1대0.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내려. 축구자 내려.
상빈이 형! 상빈이 형! 골 반대 가면 여기 위 백한테 와 있지 말고 센터백한테 가라니까. 자꾸 전환 주잖아. 얹어! 얹어! 센터백한테! 가 이제! 용준아, 용준이 어딨지? 네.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알지? 내가 용준아 말하는 중간중간 애들 뭘 필요할 때 무슨 말인지 알지? 센터백한테 가야 되는 이유.
뭔 말인지 아는데.
안에서 그래서 전환이 안 되는.
뭔 말인지 아는데 너는 애들이 할 수 있다.
라인만 찬이 땡겨. 라인만 땡겨. 오케이. 됐어. 서 있어. 서 있어. 오케이. 그렇지.
미리 생각해, 미리.
야, 이렇게 들어와. 미리 생각해, 미리. 머리가 아니야. 저건 센스야.
오케이, 준비, 준비. 서 있어. 파울하지 마.
우림을 찍었어.
준비해, 준비해. 좋아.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다시 해, 다시 해. 축구 좋아, 집중해. 준비해, 강의. 야, 야. 오케이, 다시 준비하자. 다시 하자. 아니야, 아니야. 정식 그거 안 돼. 내려줘야 돼.
진짜 피팅하네. 진짜 피팅하네.
강의!
우리가 전반에 여기 잡았어요.
해. 서 있어, 찬이. 서 있어, 친다.
사이드야, 사이드야, 사이드.
그렇지. Good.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형님. 그렇지. 가자. 해, 해. 찬이, 과감하게, 과감하게. 서 있어. 그렇지. 오케이, 강의! 침착해.
보이지 현진이 형 긴장한 거. 너가 지금
아, 이제.
뒤에 나와서 좀 응원하자. 뒤에 나와서.
정식!
영상이 안 나오니까 뒤에 나오자.
일로 다시 해, 다시 해.
저 왼쪽 돌렸을 때 감독이랑 나와도 상관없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라인만 빨리. 창희. 오케이, 라인만 성민. 오케이, 라인만 땡겨, 땡겨. 공 쪽으로. 오케이. 준비해, 준비해. 찬이 올려, 찬이 올려. 오백 라인. 오케이, 준비, 준비. 오케이, 쏴! 거기서! 그렇지! 해, 빨리 해!
지금 하고 있는 거 말고는.
네. 다시 하자! 준흠! 라인 맞춰, 라인! 라인! 조한현준! 라인! 머리 따야 돼, 머리 따야 돼! 머리! 괜찮아, 괜찮아, 좋아! 다시, 다시 올려, 올려, 가기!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동식! 움직임이 없어! 따라다니라고! 쌤백이랑! 해! 그렇지! 또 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서 있어! 준호! 그렇지! 라인만, 라인만! 오케이, 다시 당겨! 당겨! 빨리! 당겨! 나오잖아, 나오잖아, 나오잖아! 찬이! 준비, 나가! 동직! 서 있어, 서 있어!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오케이. 가자! 해! 해! 됐어! 서 있어! 서 있어! 찬이! 라인만! 파울하지 마! 라인만!
괜찮아, 괜찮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괜찮아, 괜찮아. 땡겨줘, 땡겨줘, 공 쪽으로. 원종! 일로 와, 일로 와. 땡기라고. 준비해, 준비해. 성희! 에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성민이 다시 해.
잘 끊었어, 잘 끊었어.
현준, 침착해, 침착해. 찬이! 상민, 안으로 땡겨! 오케이, 길게. 오케이, good! 싸움해! 동식! 해, 빨리 해! 해! 현준! 아, 현준. 서 있어, 서 있어. 빌드업만, 빌드업만. 자리 바짝! 됐어, 됐어. 치는 것만, 치는 것만. 그렇지, good. 자, 같이 가. 같이 가. 빌드업만, 원정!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해, 다시 해. 가, 가. 오케이. 다시 해, 동직! 다시 하라고! 오케이, 라인만. 바짝, 찬이! 찬이! 오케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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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못 나오게! 라인 당겨줘야지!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해줘야 돼, 동식! 오케이, 빌드업! 땡기기만 해! 라인만! 라인만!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동식! 원종! 타이밍! 빨리 봐, 빨리 봐! 멘트다! 강희!
다시 떠줘야 돼, 현준.
승민아, 안돼 안돼. 글로 가면 안돼. 승민 일로.
해줘야 돼, 해줘야 돼, 현준! 현준! 그렇지! 다시! 다시! 그렇지, 해! 다시 해, 다시 해! 라인만, 라인만, 라인만! 성민! 오케이, 라인만! 라인만! 오케이. 온다, 찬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공 이동! 공 이동에 따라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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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민! 가! 오케이, 갑자기 주담! 그렇지. 싸움해야 돼. 둘이 말해. 그렇지. 한 번 더. 해. 가자. 가자. 동식.
잘 버티고 있으면 돼. 후반에 기회 와 분명히. 역풍이라.
오케이. 상민. 빨리 와. 빨리 와. 와야 돼. 위에서 해줘야 돼. 위에서. 안 될 것 같으면 그렇지. 상민. 상민. 오케이. 해. 나가. 나가야 돼. 나가야 돼. 해줘야 돼. 원정. 오케이. 준비. 찬이. 오케이. Good. 오케이, 못 나오게. 현준. 못 나오게. 그렇지. 라인만. 라인만. 찬이. 오케이. Good. 가운데. 현준. Good.
돌려 돌려.
커버. 커버. 바짝. 바짝. 이제 바짝이야. 해. 해. 빨리. 그렇지. Referee.
헤이 헤이.
다시 다시 다시. 찬이 괜찮아. 찬이 괜찮아. Referee. 다시 찬이. 찬이. 원석. 오케이, 상민. 오케이, 서 있어. 서 있어. 라인만. 찬이야, 바짝 해야 돼. 그렇지. Good. 오케이.
그렇지. 성대비. 성민 해야 돼. 성민 해야 돼. 위에서. 그렇지. 동시 good. 해. 다시 다시 다시. 괜찮아 괜찮아 다시. 위에서 나온다. 위에서 나온다. 타이밍. 머리. 그렇지. 다시 다시. 현준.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성민 1대1해. 1대1해. 그래, 벗지 말고. 그렇지. 헤이 현준. 다시 가 가. 원석. 오케이. 동시 땡겨. 그렇지. 해 해. 1대1해. 과감하게 과감하게. 해 해. 어째 어디가 있어? 상민 상민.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려줘 내려줘. 빨리 빌드업. 다시 다시.